원딜 강의는 땅우양 유튜브 구독, 좋아요, 땅. 아우 쉣. 어제 미포 강의를 하다가 트롤을 만나서 다 못 찍었기 때문에 대회에서 많이 가는 템트리를 한 번 더 해볼게요. 정수 무대 피바라기 갑니다. 과다치유 들고 피바라기 효율 극대화 시킨 다음에 정수 무대로 치명타 채우고 피바라기로 좀 유지력 올리는 템트리거든요. 대회에서는 좀 많이 가가지고 자, 이 판 하면서 이 템트리도 괜찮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스킬 선마는 대회에서는 큐 세 개에 더블유 선마 하니까 저도 똑같이 큐 세 개에 더블유 선마 할게요. 조합이 미포랑 베인이랑 세나카르마라 저희가 라인전 이길 거예요. 더블유 선마 장점이 그냥 이속이 계속 증가하죠. 그 다음에 공속도 대폭 증가하고, 어차피 후반 가면 Q 데미지 보고 싸우는 것보다 미포 평타를 더 많이 치기 때문에 미포 Q 모션이 생각보다 커가지고 한타 때 Q를 그렇게 길게 많이 안 쓴다 해요. 라인 밀 때 더블유로 계속 밀어주시고 번갈아 가면서 쳐야지 라인이 좀 더 빨리 밀리거든요. 이거런 거 Q 날려주시고 미니언 뒤에 무조건 있으면 Q 날려주시는 습관 들여야 돼요.
흔들리지 마라.
미스포춘이 직공 되게 빨리 터뜨릴 수 있어서 이거 개운 것 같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궁이 아니라 테레터네? 여기 있어서 베인이 지금 힐이 빠졌거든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이스. 이거는 제가 베인을 클릭했는데 베인 왼쪽 위에 보면 템창에 힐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나와요. 그게 힐이 썼으면 뭐 힐 썼다고 나오거든요. 보니까 베인이 힐이 없고 세나 Q가 빠져가지고 플래시 평타 한 대 쳐서 잡은 거예요. 이거는 좀 판단하기 좀 쉬웠죠. 이거는 그냥 제가 보기엔 꼭 삼도란 안 가도 돼요. 가실 분들은 여기서 그냥 삼도란 사셔도 되는데 그냥 이거 하나 나오니까 이거 살게요.
흔들리지 말아요.
그냥. 요즘 미포가 일 티어인 이유는 간단하게 말해서 라인전 유지력 좋고 후반 가서도 약하지가 않으니까. 제가 말한 템트리로 가면 나중 가면 그냥 피흡이 너무 좋아가지고 유지력 싸움이나 막 일 대일 맞다이에서 미포가 진짜 하나도 안 딸리기 때문에 그냥 깡 데미지 세면서 피흡까지 잘 돼버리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나중 가면 피흡이 삼십 한 이 퍼센트? 그 정도 돼가지고 이 피피기까지 다 쌓이면 이게 피흡이 제 거 공격력이 높을수록 잘 되는 걸로 아는데 깡 에이디가 많이 올라가니까 미포가 그 다음 패시브 자체가 처음 치면 많이 아프니까 그래가지고 좀 좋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까비. 이 상황에서는 그냥 도란 두 개 살게요. 어차피 지금 뭔가 그 치명타 아이템 가기 애매하니까. 방금도 좀 렉사이가 쫓아왔잖아요. 만약에 W가 있으면 W 켜가지고 다시 이속 증가할 수 있으니까 도망갈 때도 W 키는 거 습관 들이세요. 타워 밀어주시고.
흔들리지 말아요.
이거는 우리 팀 서포터가 몰렸을 때 바로 원딜을 쳐줘야지 상대팀 원딜이 못 쳐가지고 바로 견제해주시면 좋아요. 렉사이 올 것도 좀 조금 생각하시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방금 세나 풀 뺐어요. 렉사이 올 거 왜 생각해야 되냐면 우리 정글이 위에 보여가지고 렉사이가 그냥 맘 편하게 갱을 찌를 수가 있어가지고 바로 왔죠.
길이 집중하세요.
세나 방어막이랑 힐이 있기 때문에 공 안 쓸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가까이 오면 평큐평 계속 습관하시면 돼요. 그냥 직공 터지면 딜교환 웬만하면 이겨서. 렉사이 올 거 좀만 생각하고 뒤에 갱 물읍시다. 올 거거든요.
라스리안 온디. 평화가 함께하시길.
방금은 베인이 굴러봤자 오른쪽에서 구르는 그 위치이기 때문에 궁을 써준 거예요. 그게 있어요. 완전 무빙을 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랑 없는 공간이 있는데 방금은 칠 수 없는 공간이라 궁을 방금 가두리 양식적으로 쓴 거예요.
흔들리지 말아요.
이거는 상대방이 오기 때문에 바로 뺄게요. <clears throat> 저는 집 간다고 핑을 찍었는데 저런 거는 그냥 냅둬요. 저는 핑을 찍어줬잖아요. 그래도.
라스리안
왜냐면 오른이랑 카밀 텔 같이 있고 상대방 두 명이 내려오는 게 보여서 빼는 게 맞아요. 과다치유가 뭐 간단히 좋은 점을 알려드리자면 과다치유가 있으면 미니언한테 맞아도 과다치유 방어막이 깎여서 이 W passive가 안, 안 풀려요. 그래서 과다치유를 많이 드는데 뭐 저는 침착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밀고 올라갈게요. 그냥 시원하게 공 씁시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어차피 공 쓸 데 없거든요. 쓰고 빨리 swap을 할게요. 타워 밀 때 번갈아 가면서 이거 렉사이 카밀 올 거 생각하고 라이스업 했을 때는 꼭 정글 뒤에 불러줘야 돼요.
라스리안 온디.
가자 가자.
집중하세요.
나이스. 미스포츈 각은 궁각 좀 잘 보는 법 알려드리자면 좀 많이 해봐야지 좋긴 한데 간단하게 모여있는 애들한테 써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라스리안 온디.
간단하게 이 스킬 쓰고 바로 공 쓰시면 돼요. 이 스킬 써야지 느려지니까. 미스포츈은 계속 싸움 유도를 잘 컸으면 쭉 하셔도 돼요. 얘는 초반에 스노우볼을 쭉 굴릴 수 있어요. 후반까지. 그래서 일 티어인 이유가 그거예요. 그냥 초중 후반 다 세잖아요. 라인전도 세고 몸빵이 약한 것도 아니고. 이런 거 힐 써주시고. 항상 말하지만 미드 라인 밀고 여기 가주는 거예요. 게임을 빨리빨리 굴릴수록 좋아요, 미포는. 얘는 코어가 이 코어 나왔으면 미친놈이고 일 코어 나왔을 때부터 완전 힘 발휘하고 그 전에는 그냥 힘 저축하고 있다 생각하면 돼요. 그냥 대충 그냥 그냥 좋아 캐릭터가. 그냥 하기도 쉬워. 이게 얘는요 어떤 느낌이냐면 카이사는 챔프를 십에서 팔을 다뤄야 되는데, 그러니까 일에서 십이 있으면요 걔는 팔을 다뤄야지 좋은 챔프인데 얘는 한 이에서 삼만 다뤄도 좋은 챔프라서 되게 간단해요 챔프가. 나중에 하자 그러면. 플레가 자랭 실버 가서 한 거 보면 이것도 그냥 미니언을 Q로 막타를 쳐가지고 Q가 데미지가 많이 세졌죠. 방금 거의 두 방에 죽었어요 세나. 실버 가서 한 거 보면 이렇게 깡 에이디가 높으면 미니언이 한 방에 죽어서 Q를 뒤에 것까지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카사딘 잘 크긴 했는데 그냥 여기서 유령무희까지 가면 될 것 같아요. 유령무희 아니면 멜모셔스? 안전하게 할 거면 카사딘 때문에 멜모셔스 가셔도 되고 아니면 가인 가셔도 되고.
가엔나
아 왜 안 가는 거야?
평화가 함께하시.
아니 카르마는 버프 안 주고 리신은 저거 이상하게 참. 카르마는 내 옆에 없어. 아 빼자, 안 되겠다.
흔들리지 마라. 평화가 함께하시.
W 초기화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미니언이랑 같이 치면서 방금처럼 W 초기화 시켜주면 되거든요.
평화가 함께하시.
뭐 이거 뺏긴 거야? 뭐 뺏길 거라 상상은 안 했는데 뺏겼구나.
요즘 서폿이 슬럼프인지 어느 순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땅우님한테 회초리 맞으면서 한번 배울까 했는데 쌍기역디 크크크크.
흔들리지 마라. 라스리안 온. 집중하세요.
아 이거 시끄럽다 너무. 이런 팀이 많을 때는 다 핑을 차단합시다. 제 주간으로 게임하는 게 나아요. 아까 베인 풀 빠졌죠? 너무 쫄지 마요. 이 정도 잘 컸으면 안 쫄아도 돼요.
좀 과감하게 할게요. 빨리 들어올 정도로. 여기서 안전하게 할 거면 강의까지 가셔도 돼요. 아까 말했듯이 축포 가셔도 되고. 한타 때 계속 W cool 돌면서 계속 W 쓰는 거 잊으면 안 돼요. 얘는요, 근데 한타 때 평큐평 해주셔야 되는데 계속 평타에 더 집중하세요. Q도 좋은데.
솔직히 땅우양 최고 명강의는 칼리스타 강의였는데 그 강의 듣고 브론즈 학살 사대, 실버 사대.
아우, 카사딘 나쁘네. 나 카사딘한테 좀 살 줄 알았는데 괜찮아요. 다음에 이거 다음 턴에 카사딘 좀 세니까 좀 조금만 조심하고, 저 풀 차거든요. 카사딘도 노플이라서 함부로 못 할 거예요. 바로만 안 먹히면 될 듯.
전설적.
더럽게 세네 진짜. 아니 이거 좀, 아, 쟤네 여기서 잘렸을 줄 알았어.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근데 그래도 이길 것 같아. 이거 멜모랑 중첩되니까 유령무잉 말고 연사포 가야 되는데. 이거 앞에 들어오는 거 좀만 잘 치면 돼요. 제가 데미지가 좀 많이 세가지고. 아, 버프를 계속 주면 좋은데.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죠.
아, 좀 세네.
가엔나.
졌네. 아, 아쉽다. 아, 이거 너무, 아, 이거 딜이 그냥 막 고정딜 들어온 애들이 많아가지고 못 이긴다, 내가. 아쉽다. 그래도 뭐 미스포츈이 세다는 건 보여줬으니까 나쁘지 않았어. 아, 근데 카밀이 데미지가 진짜 많이 들어오네. 카사딘이 문제가 아니라 카밀이 많이 들어오네. 아쉽다.